안녕하세요. igo studio. 오늘은 전주 가족여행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가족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여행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엔 고속버스를 타고 전주에 갔습니다. 버스가 생각보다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여행의 시작이 된 콩나물국밥집을 찾아서, 콩나물국밥집이 어디가 제일 맛있냐 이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오게 됐는데 역시 전주 콩나물국밥이 비주얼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이 콩나물과 수란, 하, 정말 잘 먹죠? 엄청 맛있게 먹더라고요. 만족해하는 저 미소. 그리고 밖에 나와보니까 여기저기 막 줄이 서 있는 곳들이 있어요. 연예인들이 왔다 간 식당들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근처에 있는 카페를 찾아갔는데 아주 인테리어가 훌륭합니다. 빈티지 컨셉의 카프카. 카프카에 꽂히신 분 같아요. 안에 보면은 약간 독립 작가들의 작품들이 좀 많이 전시가 돼 있었고 커피도 같이 마실 수 있는 서점입니다. 저희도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바로 읽을 수 있는 책들을 어, 한 권은 또 구입을 해서 이렇게 읽으면서 커피를 마시고, 전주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초코파이를 찾아서. 근데 이 풍년제과라는 곳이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. 오, 그래서 저희는 일단 가까운 곳에 들어갔는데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약간 좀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. 두 가게들이 뭐가 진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저는 처음 와봐서 가까운 곳으로 왔습니다. 그리고 전주 여행을 갔다 왔다 하면 항상 올라오는 저 성당, 캬, 참 멋있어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먹자골목에 들어옵니다. 여기저기 먹을 게 엄청나게 많은 곳이에요. 저희도 이렇게 바게트도 하나 사고, 전주하면 빠질 수 없는, 전주는 모든 걸 비비는 것 같아요. 만두도 샀습니다. 만두. 만두는 못 참징. 만두도 또 종류가 되게 많아요. 고를 수가 없을 정도. 하나씩만 골라도 엄청나게 많은. 실내에서는 먹을 자리가 좀 없어서 바로 밖에 있는 벤치에 앉아서 먹기 시작했습니다. 되게 많이 샀죠?
그리고 지나가다 또 줄이 길길래 저희도 그냥 서봤습니다. 오징어 튀김. 가격이 생각보다 좀 비싼데 일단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<laughs> 네, 엄청 맛있다고 극찬을 하던 오징어 튀김입니다. 저희는 약간 매콤한 맛을 골랐던 것 같아요. 거의 뭐 여행의 목적은 저희는 먹기 위한. 먹자마자 바로 초콜릿 시식 코너가 있어서 이렇게 집어 먹다가 또 이것도 포장해서 사왔습니다. 그리고 전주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예, 기획전시실 뭐 이런 곳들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아담하고 작아서 조금 약소한 게 아닌가. 커피 마시다 보니까 이렇게 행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외국인들 막 사진 찍고 난리도 아니에요. 신기하겠죠. 아, 군악대 생각나네. 그리고 도로를 걷다 보면 다 이렇게 한옥 양식의 옛날 거리 같은 느낌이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걷다가 보니까 또 이런 체험할 수 있는 곳들이 있어서 예, 이거 하나 만들으라고 체험해주고, 도시락 키링, 예, 전주와 전혀 안 어울리지만 아주 재밌어 했던 키링 만들기 체험입니다. 그리고 날씨가 좋으니까 여기저기서 행사들이 참 많더라고요. 예, 뭔지 모르지만 어마어마하게 큰 은행나무. 야, 여기서 은행 떨어지면 냄새 작살 나겠네. 엄청 컸습니다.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베테랑 칼국수. 옛날에도 와봤었는데 건물을 새로 지으신 것 같아요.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비싸지 않은 가격이고 저희는 칼국수와 쫄면을 시켰습니다. 하, 제가 또 쫄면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칼국수 비주얼 보십시오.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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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는 칼국수입니다. 들깨 칼국수. 잠시 이 층 카페에서 시간 때우기.
돌아갈 때는 기차를 타기로 했기 때문에 기차 시간까지 좀 시간이 남아서 잠시 쉬기로 했습니다. 다리가 부러질 것 같다고, 저희 아들은 다리가 부러질 것 같다고 합니다. 그리고 버스를 타고 기차역으로 이동합니다. 대중교통이 표지판도 그렇고 잘 돼 있어요. 관광객으로 보이는 외국인 분들도 버스를 많이 타더라고요. 버스 안에서 그새 잠들은 저희 아들 아주 잘 자고 있어요. 기차역에 도착했는데 어, 기차역이 무슨 청와대인 줄 알았습니다. 청와대. 역시 기차, 기차는 또 낭만이 있으니까요. 이렇게 전주여행 끝.